미녀와 순정남에서 진택은 수연의 숨겨진 아들이 필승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집에서 내쫓아버립니다. 미자는 오억을 사채업자들에게 갚게 되었고 지영은 오억 때문에 공진단을 만나는 모습이고 지영의 남자친구로 못 박는 공진단, 수연은 진택에게 미안하다고 했어요. 수연에게 자신이 빈껍데기였냐고 묻는 진택. 지금까지 무슨 꿍꿍이로 속였냐고 하는 진택에게 실망하고 힘들어할까봐 말을 못했다 하는 수연입니다. 그동안의 일들을 진택에게 털어놓았고 시끄럽지 않게 끝내자고 하는 진택은 다시는 얼굴 보지 말자 하네요. 회사에서 쓰러지게 된 수연이고 필승은 수연을 병원으로 옮깁니다. 필승은 진택에게 수연이 쓰러졌고 병원으로 오셔야 한다는 전화를 걸지만 모르는 사람이라며 끊어버립니다. 촬영장에서는 공진단이 필승을 막아섰고 감독을 교체하겠다 하는데요. 고고엔터에서 당장 나가라고 했고 정당한 사유 없이 못 나가겠다고 하는 필승에게 당신은 장수연의 숨겨진 아들이라고 하는 공진단, 필승은 그런 이유라면 절대 못 나가겠다 합니다. 수연은 필승을 자르겠다는 소리를 듣고 급하게 촬영장으로 와서 필승에게 미안하다 했고 자신이 해결하겠다 합니다. 수연은 진택을 찾아와 촬영장을 어떻게 폐쇄할 수 있냐고 분노합니다. 필승은 아무 잘못도 없는데 촬영장 폐쇄를 풀어달라고 했고 우리 필승이라는 말에 수연을 내쫓아버립니다. 필승은 혼자 술을 마셨고 지영은 필승에게 힘내라는 말을 하는 지영입니다. 필승과 지영이 함께 있는 모습을 보게 된 공진단은 지영에게 만나자는 문자를 보냅니다. 저녁은 내일 먹자고 하는 지영. 지영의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공진단은 누구랑 마셨냐고 했고 필승과 같이 있었는데 거짓말을 하냐고 양다리를 걸치냐고 지영씨가 고필승과 함께 있는 거 죽어도 못 본다고 하는 공진단입니다. 지영은 집안 문제로 이러는 거 아니라고 했고 공진단은 장수연의 백으로 들어온 거라고 하는데요. 순정 할머니가 나타나 빗자루로 공진단을 쫓아버렸어요. 에이피피 회사 앞에서는 공진단 물러나라 시위가 일어났고 괴롭힘을 당하는 필승을 보고 지영은 말렸고 넘어지고 마네요. 공진택은 고고엔터를 폐업시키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홍혜교를 찾아온 남자의 정체가 궁금해지는데요. 공진단의 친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